사람 엄청 돌아다녀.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밥 먹었어요. 고양이 음, 순대국밥. 음, 근데 고기가 하나도 없네. 후쿠오카 왔어요. 심사하는데 그래도 빨리 나왔어요. 사람 많았는데 빨리 나왔어요. 연휴 됐나봐요. 아, 엄청 많아요. 우버 택시예요. 멋있어. 클래식한 것 같아. 여기 버짓에서 예약했어요, 렌트카. 차가 지금 데리러 온 거예요, 공항. 해 뜨기 시작했어요. 아, 이 차 너무 귀여워. 이런 차 빌렸으면 좋겠다. 차 너무 예쁘죠? 저 이런 차 운전해보고 싶어요. 으, 귀여워. 아, 이 차도 너무 귀엽다. 와.
렌트카 바로 옆에 있는 패밀리마트 왔어요. 아, 편의점 너무 오고 싶었어. 저 이 계란 토스트 너무 먹고 싶었어요. 으, 맛있겠다. 감자, 칼비 뭐 좋아하는데 이거였나? 좋아하는 거 있는데. 오, 젤리 요거 맛있다 그랬어요. 요것도 하나 사고. 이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뭐지? 이것도 하나 살까? 요것도 맛있어요 그랬어요. 이건 사탕 같은데. 바스킷에 담아서 장을 볼게요. 과자를. 아, 계란. 계란 샌드위치. 오빠 이거 여기 맛있는 거 뭐 있었는데 뭐였지? 이건가? 이거랑 녹차 마셔야 돼. 어, 뭐야? 내가 그랬어? 아이스크림 종류별로 다 먹어볼 거야. 오빠 여기 백엔이 맛있다는 것만 다 하나씩 산 거야? <laughs> 이렇게 해서 만 음료수는 여기에 꽂고. 차 좋다. 여기 바로 공항인데. 여기가 인터내셔널 공항이에요. 후쿠오카. 고속도로 타고 있어요. 고속도로 타고 있어요. 비가 조금씩 오네. 고속도로에서 휴게소 왔어요. 휴게소. 첫 번째 휴게소는 그냥 잘못 들어가가지고 놓쳤고, 이게 두 번째 휴게소인데 히로가와? 히로가와 휴게소인 것 같아요. 일본은 휴게소도 이쁘죠. 저기 이따가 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판기. 여기는 화장실. 일본 화장실. 일본 화장실이에요. 깔끔하죠. <gasps> 엄청 많네. 사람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만 파는 것 같은데 어, 어묵 같거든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오빠 나 녹차 라떼 이거 한 잔 먹을래. 저는 이거, 이거 먹을래요. 녹차. 녹차 라떼. 백칠십. 백칠십을 넣고 천엔을 넣어볼게요. 지폐는 여기다 넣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 작은 사이즈 하나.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져요. 열리는 건가? 열려요. <gasps> 와, 뚜껑까지. 음. 우와, 자동으로 닫혀. 이렇게 라떼가 나왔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아, 맛있겠다. 여기는 구마모토 시내예요. 숙소 거의 왔는데 차가 엄청 막혀요. 비도 오고. 우리 언제 도착해요? 에어비앤비예요. 에어비앤비인데 이 층도 있나 봐요. 여기는 일본이라서 조금 조그만해. 어, 무슨 방이 이렇게 많아? 근데 너무 조그맣다. 무슨 방이 이렇게 많아? 방이 너무 많은데 방이 하나, 둘, 세 개나 있는데요. 여기는 세 명 자는 데고. 여기 이쁘다. 여기는 빨래, 빨래하는 데인가 봐요. 여기는 화장, <gasps> 화장실 엄청 조그만해. 여기가 bathroom인가 봐요. 어머. 아, 진짜 조그맣다.
引き上げる方針を固めました。
人件費などにあたる本体部分は前回は。
이거 치약 좋대요. 아세스레? 요거 치약 좋대요. 이거 사가려고요.
여기 이름이 식당인가 봐요. 우와, 여기서 이걸로 주문하나 봐요. 저는 이거 세트 메뉴 소고기로 먹겠어요. 그다음에 밥은 small size, 그다음에 덮밥 토핑, 야채도 있고 하이볼도 한잔 해야 되겠어요. 하이볼은 음, 여기 완전 딱 일 인용이에요. 화로가 있고 소스 좀 종류 다 있고 컵도 있고 메뉴 주문해서 먹을 수 있게끔. 센스 있다. 이게 젓가락이랑 물티슈 있어. 이거를 이렇게 따라 얘를 먼저 먹어볼게요. 종류는 뭔지 모르겠어. 양파도 또 이거는 미역국. 소스는 이거 칠리 소스. 이거는 갈릭. 이거는 근데 재밌어. <laughs> 구워 먹는 재미가 있어. 봐봐. 아, 이 차 뭐야. 아, 장난감 차 같아. 아, 너무 예뻐. 아, 차 너무 귀여워. 여기 귀여운 차 천국이에요. 너무 귀여워.